자, 오늘의 하고 싶은 이야기, 마음속에 응어리를 한번 풀고 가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염동의 식신령입니다. 염동의 식신령에 대해 오늘 얘기를 좀 할게요. 그제 갑자기 이제 잘라고 누웠는데 갑자기 너무 짜증나는 거야. 염동의 식신령 생각을 하니까 내가 왜 이런 버프를 억지로 써야 되지? 그리고 내가 그동안에도 항상 이 염동의 식신령, 여우에 대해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 그동안에 이제 이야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보자. 정리하면서 나의 요구사항을 <laughs> 유튜브에 한번 올려보자. 그런 생각으로 오늘 한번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염동의 식신령 뭐가 문제입니까? 문제점. 버프인데 캐스팅임. 그리고 지속 60, 쿨 60. 60초마다 계속 써줘야 되고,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효과가 <laughs> 너무 좋아서 이런 부분도 있죠. 효과가 너무 좋아서 안 쓰면 손해가 너무 커. 그라비티 폴의 데미지를 두 배로 만들어주는 효과죠. 그라비티 폴은 1개 스킬 하나에 데미지 두 배를 만들어주는 거라면 어떻게 보면 안 좋아 보일 수도 있는데, 그라비티 폴은 완전 주력기란 말이야. 그거를 그냥 아예 두 배를 해주는 거예요. 심지어 이제 개수도 올라가지고 그게 이제 또 영향력이 좀 더 커졌다고 볼 수도 있겠죠. 연계되는 스킬이 <laughs> 같은 직업 스킬이 아님. 이제 음양사, 여우는 음양사와 사이코 키노죠. 음양사 스킬인데 이제 염동의 식신령이 주는 효과 요런 것들은 사이코키노한테밖에 없어요. 좋은 점이. 그러니까 음양사한테는 필요가 없어. 염동의 식신령이. 얘한테는 존재의 가치가 없어. 근데 사이코키노한테 좋으니까 사이코키노를 하면은 무조건 음양사를 해야 돼. 근데 음양사, 사이코키노는 이제 약간 channeling 딜러인데, 음양사는 channeling 스킬이 음양조화 하나밖에 없어요. 음양조화가 좋기는 해. 음양조화가 좋기는 하지만 그거 하나 가지고 직업 하나를 그냥 채울 정도로 좋진 않단 말이야. 음양조화가. 실제로 PVE에서는 그렇게 뭐 강한 임팩트를 보여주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PVP 쪽에서 효과가 좀 세지만 PVE에서는 아무것도 아니야. 음양조화는. 완전 뭐 없어도 돼. 그 정도란 말이에요. 근데 이 여우 하나 때문에 음양사를 무조건 가야 돼. 일단은 이게 좀 열받아. 그래서 일단 문제점은 뭐 몇 가지 더 얘기를 해볼까요? 문제점, 후딜이 너무 길어. 후딜이 거의 한 지속시간이 60초인데 후딜이 한 1초 정도 돼. 후딜이 너무 길어요. 너무 길고 움직이면서 캐스팅도 안 돼. 그 자리에 서서 캐스팅을 해야 돼. 데미지가 공격을 해. 공격을 하는 게 뭐가 문제냐면 버프가 아니라 이제 일종의 공격을 하는 소환수 개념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약간 좀 이상해져요. 근데 데미지가 세다면 참고 쓰지. 데미지가 세면 참고 쓰는데 데미지가 세지가 않아. 그리고 여기에 할애할 스킬 포인트도 없고. 그래서 한 뭐 해봤자 뭐 한 몇백 퍼센트? 좀 많이 찍으면 뭐 한 2000% 정도 될라나? 뭐 그 정도인데, 이게 좀 아닌 것 같은 거지. 예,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염동의 식신령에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약간의 그 개선안. 이것만 봐도 정말 사이코키노가 얼마나 이제 힘든 직업인지를 여러분들이 알 거예요. <laughs> 자, 개선안 1번 염동의 식신령 삭제. 염동의 식신령을 그냥 삭제해야 돼. 삭제를 하고 여기에 있는 기능들 이제 각각의 스킬들의 이전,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이코키노의 그래비티 폴 이런 거 타수 2배 해주는 거, 그냥 그래비티 폴 타수를 2배로 만들어줘. 그리고 Psychic Pressure 사거리 증가하는 거 그냥 원래 사거리를 그 정도로 해줘. 이렇게 해주든가, 아니면은 지속시간 <laughs> 30분, 지속시간 30분을 해주든지. 다른 이제 대부분의 스킬들은 약간 이제 좀 좋은 버프들 요런 것들은 뭐 30초, 5분 요런 버프들이 있기는 해요. 근데 걔네들은 적어도 그게 아니면은 즉발이라도 된단 말이야. 버프가 즉발이라도 돼. 근데 얘는 캐스팅도 있잖아. 그래서 캐스팅을 삭제를 하든가. 삭제 후 즉발형. 지속시간 30분을 해주든지 아니면 즉발형으로 만들어주든지. 그것도 안 돼? 그것도 안 되면은 이동하면서 캐스팅 플러스 후딜 삭제.
요거라도 좀 해줬으면 좋겠어. 요 네 가지 중에 진짜 제일 좋은 게 1번, 그 다음이 2번, 그 다음이 3번, 그 다음이 4번 요렇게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다못해 진짜 이동하면서 캐스팅하고, 그리고 여우 소환할 때 후딜, 여우 소환할 때 후딜이 얼마나 기냐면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여드릴게. 자, 여우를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소환을 해. 이렇게 캐스팅이 1.5초입니다. 이미 여기서부터 1.5초야. 캐스팅해서 소환 딱 해. 그러면 여기 이 상태로 1초를 있어야 돼. 그리고 이제 움직일 수 있어. 그러면은 이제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냐면, 이제 1.5초 캐스팅, 퐁 소환하죠? 그 다음에 이제 점프를 해야 움직일 수가 있어. 그래서 이렇게 하고 소환, 점프, 그 다음에 딜, 이런 식으로 가야 돼. 근데 여러분들 당연하게도 점프하면은 딜이 안 되잖아. 스킬이 안 나가잖아, 점프를 하면. 그러면 후딜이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점프로 캔슬을 한다는 건 적어도 뭐 그 자리에서 벗어나면서 이제 상대방의 공격을 피하고 딜각을 잡고 요 정도까지는 할 수 있는데, 어차피 딜을 하려면 1초 이상의 손해를 봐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일단 이 후딜이 없어지는 게 난 제일 중요해. 후딜이 없어지는 게 좀 중요하고, 위에 거는 솔직히 이게 좀 실현 가능성이 좀 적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후딜을 좀 없애주든가, 아니면 좀 이동하면서 캐스팅, 좀 이동하면서라도 됐으면 좋겠어. 진짜 답답해 죽겠어 이것 때문에. 지속시간 그리고 30분 안 되면 5분이라도 해줘. 5분이라도. 5분이라도. 뭐 딜을 하려 그러면은 1.5초 캐스팅 1.5초죠. 뭐 후딜 한 0.5초라고 치면은 2초 동안 가만히 있어야 돼. 그래비티 폴, 딜 해야지 하는데 여우가 꺼져 있어. 그러면 2초 동안 딱 하고 펑 소환하고 후딜 0.5초 하고 그 다음에 딜 해야 돼. 그러면 내가 생각한 딜 타이밍에서 좀 벗어날 수가 있잖아. 그렇게 되면은. 물론 그런 이제 상황은 많지는 않지만 가끔 이렇게 그렇게 된다고. 아, 지금 해야 되는데라는 생각이 딱 들면은 효과가 너무 좋잖아. 솔직히 타수가 2배가 되는 거예요. 그냥 생으로 2배야. 데미지가 그냥 2배로 뻥튀기라고. 안 쓰면 손해가 너무 큰 것도 맞아. 이거를 안 쓰면 사이코키노가 안 그래도 이제 딜이 그렇게 센 직업은 아닌데, 딜이 센 직업도 아니고 channeling 고정형으로 이제 channeling을 거는 그런 형태의 캐릭터기 때문에 공격에 대한 리스크도 엄청 커요. 그러니까 보스가 갑자기 대시를 한다든가 아니면 살짝 이동만 해도 데미지가 안 들어갈 수 있단 말이야.
그렇게 이제 리스크가 큰 캐릭터인데 2초 delay가 필요해. 공격을 하려면 2초 delay가 필요하고, 그리고 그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실수로 안 쓰면 데미지의 손해를 너무 많이 봐. 그러니까 신경을 너무 많이 써야 되다 보니까 가끔 안 쓰고 그래비티 폴을 쓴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제 온전한 딜을 내기가 다른 직업에 비해서 조금 더 어려울 수밖에 없죠. 뭐 이거는 사실 뭐 실력적인 문제긴 한데 사실은 좀, 예, 그렇습니다. 내 실력이 없으니까 조금 개선을 해달라는 그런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그렇게 실력 키워서 뭐가 좋습니까? 그렇게 여우 잘 쓰는 실력 키우면은 뭐 사이코 키노가 개사기가 되는 건 아니잖아. 그렇게 하면은 그나마 이제 사람이 된다는 거야. 근데 그것조차도 솔직히 일반적으로 하는 유저들은 계속 신경 써주기가 힘들어. 그러다 보면 이제 한 번씩 그래비티 폴이 이제 삥 나고 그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의 개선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가능하다면 뭐 두 가지씩 섞어서도 괜찮아. 뭐 예를 들어서 이동하면서 캐스팅하고 후딜이 삭제됐는데 지속시간이 30분이야. 이러면 얼마나 좋아. 이러면은 사이코키노가 내가 봤을 때는 적어도 티어가 한 0.5단계는 올라갈 수 있어. 근데 안 그래도 사이코키노가 뭐 손이 편한 거는 맞아요. 손이 편한 건 맞는데 정신이 힘들어. 정신이 힘들어. 손이 그냥 꾹 누르면 되니까 편한 건 맞아. 다른 직업 바쁘게 움직이는 거 힘든 거 맞아요. 근데 차라리 힘들고 딜을 온전하게 쉽게 빠르게 넣을 수 있으면 그게 훨씬 좋은 거지. 꾹 누르면서 그냥 답답하게 그냥 세워라 내워라 그렇게 딜을 넣고 있는데 염동의 식신령 2단 말 같지도 않은 버프까지 나를 화나게 한단 말이야. 솔직히 말해서 사이코키노 하시는 분들 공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사이코키노 공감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이거 주보레 할 때 지난번에 이제 올렸던 진짜 최악의 주보레 기믹 패턴 요런 거 나오잖아? 그러면 이것 때문에 진짜 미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 염동의 식신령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 <laughs> 여기까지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